영혼을 구원하여 제자 삼아 번식하는 송전교회에 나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일 감사 미션. 오늘은 응원해주는 날입니다. 대상, 교회 성도님들. 방법. 하나, 눈이 마주치면 먼저 미소를 보냅니다. 둘, 쏘름으로 인사의 말을 건넵니다. 셋, 만나는 성도님들을 엄지를 올려서 응원해줍니다. 파이팅! 최고예요. 넷, 서로가 감사한 마음이 들도록 반갑게 인사를 보냅니다. 감사일기에 오늘 감사를 기록합니다. 집중 열린 모임 1단계 VIP를 위한 기도짝 정하고 기도하기. 게스트 될 사람 기도 중에 정하기. 수요 예배. 제목 성지 이스라엘. 본문 창세기 32장 28절. 강사 홍순화 목사. 한국성서지리연구원장. 가나안 땅 팔레스틴은 약속의 땅이다. 이 땅에 대한 깊은 은혜가 있다. 이 시간은 성경을 읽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모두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후 예배. 본문 신명기 15장 10절. 오늘은 마을 대청소입니다. 지역을 섬기는 귀한 자리입니다. 모든 성도님들 함께 동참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섬김이 천국에서 빛날 것입니다. 도심 속의 기도원 금요기도회. 본문 사무엘상 10장 2절에서 6절. 제목 체험신앙이 있어야 한다. 금요기도회는 송전교회의 힘입니다. 금요기도회는 깊은 감동이 있습니다. 응답이 있습니다. 역동적입니다. 모든 성도님들 함께 참여하여 응답받으시길 소망합니다. 제자훈련, 장소 비전센터 중세미나실. 제자학교 평일반 7월 7일 금요일 오전 10시, 주말반 7월 1일 토요일 오전 7시 30분, 셀리더 학교 주말반 7월 1일 토요일 오전 10시 30분, 성경 읽기 학교 주말반 7월 1일 토요일 오후 3시 20분, 확신반 주일반 6월 25일 오후 5시. 7월 교회 행사 전교인 수양회 일시 7월 7일에서 8일, 장소 송전교회 마당과 모든 부속실, 대상 전교인. 유아부 유치부 성경캠프, 날짜 7월 1일, 장소 송전 어린이집. 금주 토요일입니다. 유아 유치부 아이들을 보내주세요. 말씀을 배우게 해주세요. 유아 때 배운 말씀은 평생을 자유합니다. 유초동부 성경캠프 7월 28일에서 29일 사무엘홀. 중고등부 제주도 비전트립 7월 28일에서 21일 제주 목양수련원. 청년부 수양회 여름 성경캠프 8월 4일에서 5일 용인 힐링펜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중고등부 바자회, 여름 행사를 위한 중고등부 바자회가 있습니다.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하하하 특별 새벽기도 일시 8월 21일에서 26일, 장소 송전교회, 대상 교육부 전 성도들. 존 낙스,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 안 하는 한 민족보다 강하다. 특새는 놀라운 응답이 있습니다. 특새는 놀라운 간증이 있습니다. 특새는 하나님이 준비한 천국잔치입니다. 모두 기대하며 준비 부탁드립니다. 세례식, 3부 예배 시간에 세례식이 있습니다. 해피코스와 새가족 공부를 통해 많은 분들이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축하해주세요. 다음 세대 예배지도. 다음 세대들이 주일 오후, 수요일, 금요일 예배 때 오는 일은 귀한 일입니다. 부탁드립니다. 자녀들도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부모의 예배를 보고 배우게 해주세요. 용기총 구역회복 세미나 일시 6월 27일 오전 10시, 장소 송전교회. 주일 식사교제와 셀 모임 안내. 셀교회와 봉사사역부에서 기쁨으로 주일 식사를 섬기고 있습니다. 셀교회에서는 셀원들과 함께 식사 나눔과 셀교제도 해주세요. 셀은 작은 교회입니다. 셀은 하나님이 디자인한 곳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성도들이 셀 모임에 참여하길 소원하십니다. 주일 식사 봉사 셀 도우미 권사님, 이번 주 축복의 씨앗 셀 차순아, 이성숙비, 이은숙 권사님, 다음 주 종려나무 셀 조명희, 서근순, 정용숙 권사님, 교우동정 2번 전용주님, 송일록 권사님 부군, 명주병원 중환자실, 정효자 성도님, 라마나요셀 성빈센트 병원. 다음 주 주일 설교 본문 다니엘 6장 10절, 제목 감사는 영적 산소 공장이다.
다음 주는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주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길 부탁드립니다.
금주 말씀을 묵상하여 적용해 주시고 셀 모임에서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다음 주 주일 설교 말씀을 미리 읽고 기도로 준비해 주세요. 송전교회 비전 소식 진윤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